자, 뭐냐면 여기 또 봐주세요. 어떤 대칭성에 관련된 걸 보여드릴 건데요. 이게 사인이든 코사인이든 똑같아요. 얘가 뭐에 대한 기본이 되냐면 우리가 방부등식 풀 때 얘 갖고 우리가 할 거거든. 그래서 여러분한테 이 그래프 그리는 것도 잘 그리라고 시킬 거예요. 아마 초반에는 익숙해지기 전까지는. 나는 필요 없어요. 너희가 돼. 뭐 아직 봐야 되는데? 봐야 되는데? 자, 제가 사인 그래프만 1에서부터 마이너스 1까지, 그 다음에 0도부터 360도까지 사인 그래프 하나 딱 그려볼게요. 사인 그래프. 자, 이렇게 그렸어요. 됐죠? 사인 그래프든 코사인 그래프든 동일한, 왜냐면 사인 그래프하고 코사인 그래프가 동일하다고 알고 있죠? 평행이동시킨 거잖아. 원리가 똑같아요. 사인 그래프든 코사인 그래프든요, 요런 축에 대해서 다 대칭이에요. 요런 축에 대해서 뭐가 된다고요? 다 대칭돼요. 이런 축에 대해서, 이런 축에 대해서 다 대칭이 된다 라고 생각을 해주세요. 무슨 말이냐? 내가 여기다 어떤 값을 이렇게 쫙 걷어요. 여기다가 k라고. 그러면 y는 k와 사인이 만나는 좌표는 여기가 x좌표가 되겠죠. 이걸 알파라고 놓고 베타라고 놓을게요. 다시요. Y가 k 값을 쫙 걷어. 그러면 얘 의미는 이런 느낌이겠지. sin x와 k가 만족하는 방정식 x값을 찾고 싶은 거야. 이렇게. 따라오셨나요? 그때 그 x값이 알파하고 뭐란 소리예요? 베타예요. 어떤 관계가 있냐면 요거에 대해서 대칭이 되니까 이 길이와 이 길이가 어때요? 같아요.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어떨까요? 같아요. 따라오셨나요? 이 성질이 되게 중요해요. 그래서 우리가 알파 더하기 베타의 중점이 누구하고 똑같냐면 얘하고 똑같아지겠죠. 따라오셨나요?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물론 실제로는 뭐 얘도 중요하고 요 같다라는 것도 중요해요. 그러면 여기 값과 여기 값도 어떻게 될까요? 같아지겠죠. 대칭되니까. 자, 내가 이번에는 이렇게 k라고 한 것을 마이너스 k라고 하고 똑같은 위치에다가 할게요. 이번에는 여기 길이와 여기 길이를 같아서 마이너스 k라고 잡았어요. 그럼 나오는 값이 여기와 누가 나올까요? 여기가 나오겠죠? 근데 내가 이 축에 대해서도 뭐가 된다고 했죠? 또 대칭. 그러면 이 간격과 이 간격 어떨까요? 같아요. 그 다음에 요 길이 동일해요. 똑같이. 얘네들 다. 그리고 여기가 또 뭐로서 같을까요? x로서 같아요. 요 그림 이해되십니까? 그래서 여기를 내가 감마하고 델타라고 하면, 감마하고 델타라고 하면, 자, 똑같은 방식으로 얘 중점 감마 더하기 델타가 2분의 3파이하고 동일해요. 이게 2분의 3파이잖아요. 중점 연결, 중점. 물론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뭐냐면 길이 같다, 같다가 되게 중요해요. 자, 요거 하나만 또 예쁘게 그려주시면 오늘 끝! 요거 갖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또 얘기할 거예요. 이거 이어서 다음 시간에도 또 얘기할 거예요.
그릴 때까지만 기다려 드릴게요. 그래서 이거 그리는 게 똑.